안녕하세요. 세모주의 청담불개입니다. 오늘도 누구나 알기 쉬운 분석과 내용, 그리고 강력한 종목으로 돌아왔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난 종목들 한번 다시 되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지난주에 제가 영상에서 분석 자료와 함께 약 7만원 초반선에서 언급드렸던 올릭스라는 종목 기억하실 겁니다. 올릭스라는 종목 오늘 장중주가 약 10만 3천원 수준으로 약 40%가 넘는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같은 시기에 제가 6천원 초반선에서 언급드렸던 현대무벡스 기억하실 겁니다. 현대무벡스 현재 장중주가 9,400원 선으로 약 50%가 넘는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링크로 미리 신청 주셔서 종목 보유하고 계신 회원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언급드리는 종목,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과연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죠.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현대무벡스, 올릭스 말고도 삼성제약, 후성, 네이처셀, NI스틸, 티로보틱스, 유니퀘스트 이외에도 수많은 종목들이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리자마자 검색량 올라가면서 모두 상승폭을 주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제가 시장 흐름과 맞물린 기업 데이터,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 동력까지 모두 분석하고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결과겠죠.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리기 전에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영상 하단 링크로 신청 주시고요. 매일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새 종목과 함께 분석 자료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링크로 미리 신청 주셔서 지금 보유 종목들 모두 수익 중이신 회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여러분, 요새 인공지능 AI 시장 폭발적으로 성장 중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AI는 거품이다. 기업들은 아직 돈을 벌고 있지 못한다. 맞습니다. 많은 AI 기업들이 화려한 기술력은 내세우지만 아직 실적은 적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산업은 아직까지도 성장 중입니다. 생성형 AI, 데이터 분석, 보안 솔루션까지 이미 기업과 정부가 대규모 투자에 나서고 있죠. 그 사이에서 아직은 적자지만 동시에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 방어력과 AI 테마를 동시에 갖춘 기업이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기업 바로 폴라리스 AI입니다. 네, 그러면 폴라리스 AI라는 종목 생소하실 분들을 위해 간략히 짚고 넘어가자면 폴라리스의 핵심 사업 영역은 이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AI 솔루션, 음성, 영상인식, 자연어 처리 기술을 기반으로 기업용 맞춤 AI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산업 현장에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춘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어요. 빅데이터 수집, 분석 솔루션을 통해서 공공, 금융, 제조업 고객들에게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지원이 지금 폴라리스의 핵심 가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 부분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 보안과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AI와 클라우드를 결합한 혁신적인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데이터 보안이 중요해진 시대에 필수적인 서비스로 자리 잡고 있죠.
그래서 폴라리스 AI는 AI 기반 빅데이터 수집 분석 솔루션, 그리고 공공금융 제조업 고객을 상대로 하는 기업용 맞춤 AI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라리스 AI는 이런 핵심 사업 영역에서 이어진 차별화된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따가 실적 말씀드릴 텐데 실적 방어력입니다. 분기 매출을 100억 원대로 꾸준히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기반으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AI테마, 이 순수 AI 기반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서 시장의 성장성과 직접적인 테마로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실질적인 고객군을 확보하고 있어서 상당히 안정적인 기업으로 분석됩니다. 주로 공공기관, 금융권, 제조업 등 이런 실제적인 도입 고객을 보유하고 있어서 앞으로 매출이나 실적 방면에 대해서는 다른 AI 기업을 상대로 봤을 때도 상당히 안정적이다. 그래서 폴라리스 AI 실적 방어력과 AI 테마를 동시에 갖춘 독특한 위치의 기업입니다. 네, 2025년 2분기 상반기 실적을 통해서 숫자로도 한번 알아볼게요. 2025년 상반기의 실적 분석입니다. FRS 연결 기준으로 분기 매출은 100억 원대를 유지하고 있고요. 하지만 여전히 영업과 순이익에서는 적자 상태입니다. 2025년 1분기 매출은 150억 원, 영업손실은 4억 원, 손실은 6억 원입니다. 그리고 2분기의 매출은 111억 원, 영업손실은 3억 원, 순손실이 3억 원으로 2분기 적자 폭이 크게 감소한 점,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근데 폴라리스 AI가 이렇게 영업이익과 손실을 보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AI 시장이 아직 성장 중이기 때문에 활발한 기술 투자가 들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25년만 하더라도 합산 매출이 260억 원입니다. 이 260억 원 중에 영업손실이 7억 원에 그쳤다는 건 이런 활발한 기술 투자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손실이 7억밖에 찍히지 않았다. 이렇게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 실적은 현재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고요. 그럼 앞으로의 성장성을 생각할 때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정답에 가깝습니다. 자, 아무리 지금 저평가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앞으로의 성장 동력 없으면 무용지물이겠죠. 지금부터 왜 폴라리스 AI를 주목해야 하는가? 첫 번째는 매출에 대한 안정성입니다. 이게 곧 시장에서는 핵심 경쟁력인데 지금은 비록 적자지만 분기마다 100억 아래로 떨어지는 매출을 기록한 적이 없어요. 즉 100억 원대의 매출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AI 소프트웨어 회사 중에 이런 실질적 매출 기반이 있다는 건 아주 큰 의미입니다. 이런 실적이 받쳐지는 배경으로는 이 안정적인 고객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겠죠. 공공기관과 대기업을 중심으로 한 고정 고객층이 매출의 안정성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AI의 구조는 계약형 수익 구조입니다. 프로젝트 기반의 일회성 매출이 아니라 지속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계약을 통해서 이런 반복적인 수익을 확보하고 있죠.
네, 그러면 안정성을 봤으니 앞으로의 구조적 성장, 어떤 성장 동력이 있을지 또 살펴보자면 AI 산업의 구조적 성장에 따른 수혜입니다. 일단 생성형 AI 시장이 챗GPT 이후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이런 기업들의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데이터 사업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데 정부의 디지털 뉴딜 정책과 스마트시티 구축으로 이 공공 AI 프로젝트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만 보더라도 폴라리스 AI의 매출에 직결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보안 AI, 사이버 보안 위협이 고도화되면서 AI 기반의 보안 솔루션 필요성이 이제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맞물려 생각할 때 폴라리스 AI는 이 모든 성장 흐름에서 직접적 수혜가 가능한 포지션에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주가가 폭발하기 위해서는 시장 흐름과 실적이 맞물려야겠죠. 지금 폴라리스 AI 적자폭은 사실 미미한 수준이지만 흑자 전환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흑자 전환을 할 수 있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일단 폴라리스 AI는 지금 적자폭을 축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1분기에 영업손실 4억 원에서 2분기에 영업손실 3억 원으로 적자폭이 25%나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AI가 지금 비용적으로 효율화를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그 진행하는 와중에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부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AI 시장 성장에 따른 신규 프로젝트의 수주가 늘어나면서 매출 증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매출을 100억 원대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이 신규 수주 확대만 지속된다면 매출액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고요. 아무리 기술 투자를 한다고 해도 실적 방면에서는 흑자 전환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AI는 제조업이 아니죠. AI 기반의 회사로서 소프트웨어 중심의 사업 모델이 있죠. 그러면 한계 비용이라는 게 낮아져서 이 매출 증가 시에 빠른 수익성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볼게요. 폴라리스 AI는 현재는 적자를 기록하고 있지만 매출이 받쳐주고 가장 중요한 테마가 살아있는 기업이다. 흑자 전환하는 순간 주가는 테마주에서 실적주로 격상되면서 언제든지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분기 매출 100억 원대의 안정성을 가지고 있고요. 적자폭은 지속적으로 축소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AI 시장의 성장성, 직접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요. 실질적인 고객을 지금도 탄탄하게 가져가면서 실질적인 고객 기반 보유로 매출액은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매출 기반 튼튼합니다. 그리고 적자폭이 줄고 있어요. 그리고 AI 시장의 구조적 성장성과 테마 수혜가 동시에 맞물린다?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이 오늘 설명드린 폴라리스 AI입니다. 이 폴라리스 AI의 목표가와 매수 단가, 즉 어디서 사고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링크로 신청 주시고요. 아마 1분도 걸리지 않으실 겁니다. 신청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오늘 폴라리스 AI의 매수 단가와 목표가까지 모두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2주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나우로보틱스, 현대무벡스, 올릭스, 이런 상승 대기하고 있는 종목들도 매일 아침 링크로 신청하신 분들께 세 종목씩 분석 자료와 함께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누구나 알기 쉬운 분석과 내용, 그리고 강력한 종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주의 청담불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